안녕하십니까? BJ scimath입니다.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BJ scimath. 자, 전류계 사용 방법은 이제 끝냈으니까 이제 전압계 사용 방법을 해야 되는데, 전압계라는 건 전압을 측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 전압이라는 건 전기적 에너지를 측정하는 거예요. 힘, 푸시, 밀어주는 힘, 요것만 측정하는 거예요. 전류계 사용법에서 뭐였죠? 회로에 직접 연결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왜? 너무 센 전류가 흘러버리면, 전류라는 얘기는 자유전자의 흐름이란 말이에요. 자유전자의 흐름이라는 건 고정된 원자와의 충돌에 의해서 뭐를 발생시킬 수 있어요? 열을 발생시킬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열을 발생시킬 수 있잖아요. 따라서 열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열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얘가 파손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전압계라는 얘기는 그냥 곧바로 그냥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전압계라는 건 에너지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오케이. 에너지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 자, 전압계 사용 방법이죠. 자, 전압계 사용 방법에서는 혹시라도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화면 밑에. 그럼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시 설명을 해 놓을게요. 전압계 사용 방법에서는 회로에, 자, 첫째, 다른 것만 얘기할게요. 회로에 병렬 연결합니다. 자, 회로에 병렬 연결해야 돼요. 아시겠죠? 회로에 뭐를 연결해야 된다? 병렬 연결해야 된다. 아시겠죠? 자, 여기 이 녀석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 녀석도 똑같습니다. 기본 개념이. 아시겠죠? 그 다음에 회로에 직접 연결, 자, 네 번째, 회로에 직접 연결 가능하다. 전압이라는 에너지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회로 직접 연결 가능하다. 얘도 똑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는 정확하게 뭐만 해석을 하시면 되냐면, 왜 회로에 대체 병렬 연결해야 될까? 얘는 직렬 연결했었는데, 그쵸? 얘는 직렬 연결했었는데, 그쵸? 야, 가봅시다. 자, 직렬 연결하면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아시겠죠? 오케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예를 들어, 자, 이것도 반증할게요, 여러분들. 이것도 반증을 할게요. 자, 이것도 반증을 할 건데, 일단은 전압이라는 기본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압이라는 거. 전압이라는 얘기는 전류를 흐르게 하는 자, 전류를 흐르게 하는 에너지예요, 에너지. 에너지. 오케이? 에너지. 에너지. 즉, 능력이죠, 능력. 능력. 또는 전기적 압력. 아시겠죠? 오케이? 전기적 압력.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역학으로 살짝 바꿔서 얘기하면, 역학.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하고 운동 에너지 뭐 이런 관계로 얘기하면, 전위 차이에 의한, 자, 이거 좀 그 고등학교 버전으로 살짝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전압이라는 걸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전위 차이. 전위 차이. 즉, 전기적 위치 에너지의 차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아시겠죠? 뭐라고요? 전기적 위치 에너지의 차이. 전기적 위치 에너지의 차이. 아시겠죠? 오케이. 전기적 위치 에너지의 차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여기서 하나 아시고 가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 중학교 때 이거 배웠을 거 아닙니까? 중학교 2학년 때 어떤 거 배웠어요? 어떤 거 배웠습니까? 중학교 때. 자, 위치 에너지 배웠잖아요. 그죠? 요거. 갖고 있던 위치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가 쭉 내려오면, 오케이, 잘 보세요. 위치 에너지의 차이라는 얘기는 갖고 있던 위치 에너지가 지면까지 만약에 도달해서 떨어졌다고 한다면, 오케이? 얘가 갖고 있는 지면에서의 위치 에너지 EP 값은 높이 H가 얼마예요? 0이잖아요. 그러면 위치 에너지 EP 값은 9.8 MH로 구하는 거니까 H가 0이라면 위치 에너지 EP 값은 얼마가 되죠? 0이 되는 거잖아요. 0. 0. 오케이? 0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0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다 어디로 갔냐? 갖고 있는 위치 에너지는 다 어디로 갔냐? 운동에너지로 쓰였다라는 거예요. 운동에너지로. 즉, 에너지의 전환이 나타났구나. 아, 에너지의 전환이 나타났구나. 그래, 이거 활용하면 되는 거야. 전위차, 그러니까 전기적, 보세요. 전위 차이, 즉 전기적 위치 에너지의 차이라는 요 조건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아시고 가셔야 될 건 뭐냐면, 오케이? 아시고 가셔야 될 건 뭐냐면, 이 전위 차이로 인해서 결국은 뭐예요? 어떤 특정한 저항이라는 녀석을 지나갈 때, 절회로에서 어떤 특정한 저항이라는 녀석을 지나갈 때, 여기에서의 갖고 있던 전압이 예를 들어서 100V라고 친다면, 100V라고 친다면, 100V라고 친다면, 잘 들으셔야 돼요. 100V라고 친다면, 공급 전압은 100V인데요. 나오는 출력 전압은 0V가 돼야 되는 거야. 몇 V가 돼야 된다고요? 0V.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공급 전압하고 출력 전압 사이에서 출력 전압은 무조건 0V로 돌아온다. 왜? 여기에서 에너지 전환 관계로 설명 가능하니까.
아시겠죠? 그러면 이 저항에 걸린 전압은 몇 볼트가 걸렸다? 100볼트가 걸렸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게 간단해요. 근데 문제는 가는 경로에서 만나는 저항에 해당하는 거야. 이건 나중에 이제 직렬 연결하고 병렬 연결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가는 경로에서. 아시겠죠? 오케이? 가는 경로에서 만난 저항에다가 갖다 쏟아 붓는 거예요. 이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가는 길이 하나예요. 직렬 연결인데 여기에 저항이 하나 있고 여기에 또 저항이 하나 있대요. 어? 그럼 가는 경로에서 저항을 몇 개 만나요? 100볼트짜리인데 가는 경로에서 저항을 하나 만나네? 또 만나네? 그럼 결국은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토탈로 생각해 달라는 얘기죠. 지금 무슨 얘기냐? 너가 100볼트 들어갔니? 너는 그럼 나올 때는 몇 볼트니? 0볼트. 그러면 요 녀석 둘에게 걸린 전압이 100볼트라는 얘기죠. 너하고 너하고 몇 볼트씩 걸렸는지는 모르겠어. 그러나 너희 둘 사이에 걸린 전압은 몇 볼트다? 100볼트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이걸 가지고 설명하면 이제 얘기는 다 끝납니다. 이걸 가지고 설명하면 얘기는 다 끝나요. 보세요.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제. 자, 직렬 연결한다고 쳐봅시다. 회로에. <coughs> 회로에 직렬 연결한다고 쳐봐요. 자, 회로에 직렬 연결한대요. 뭐를요? 전류계를. 자, 그러면 뭐예요? 여기에서 전압이 가겠죠? 빨리 얘기해보세요. 여기에서 전압이 가겠죠? 똑같이 100V라고 합시다. 그럼 너 공급 전압이 100V죠? 너 0V죠? 오케이. 그럼 너희 둘 사이에 100V 걸리죠? 100V 걸리죠? 100V 걸리죠? 아, 그러면 너 얘도 요 내부에도 저항 R이라는 resistance가 있어요. 오케이? 저항 R 값이 있어요. 저항 R 값이 있는데 이 R 값이 반드시 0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근데 거의 0에 가까워요. 저항 R 값이 거의 0에 가깝습니다. 아시겠죠? 저항 R 값이 거의 0에 가까워. 오케이? 오케이? 그럼 결국은 아, 너하고 너에게 전압을 100V를 나눠 가져야 되는 건데, 왜? 나눠 가져가야 되죠. 얘네 둘이가. 양단에 걸리는, 양쪽에 걸리는 전압이 100V라고 한다면, 너가 가져가는 전압하고 너가 가져가는 전압이 난 몇 볼트인지 모르겠어. 하지만 양단에 걸리는 건 100V라는 건 알겠어. 그럼 너희 둘의 합이 100이라는 건 알겠어. 그러나 네가 얼마 가져가는지 너가 얼마 가져가는지 난 잘 모르겠다. 오케이? 난 잘 모르겠어. 아시겠죠? 그러면 결국은 아, 너가 거의 대부분을 가져가겠다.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아시겠죠? 왜? 얘는 저항값이 거의 있다 없다? 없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전압이, 어머 죄송합니다. 이거 전압계인데 죄송해요. 전압이 거의 측정되지 않아요. 약 0V, 0V에 해당하는 전압이 걸린다. 아시겠죠? 따라서 전압이 거의 측정되지 않기 때문에, 아시겠죠?
직렬 연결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무슨 연결해라? 병렬 연결해라. 왜 병렬 연결하는지는 제가 나중에 회로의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을 설명을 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오케이? 되셨죠? 그래서 뭐를 연결해라? 병렬 연결해라. 자, 위에 거 병렬 연결해야 된다. 아시겠죠? 병렬 연결. 왜? 직렬 연결하면요, 전류계에 거의 전압이 측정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시겠죠? 왜? 얘가 갖고 있는 저항값이 무지하게 작아요. 오케이? 아시겠죠? 자, 부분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BJ 사이언스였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